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렇죠. 탱커팀은 여기서는 라자를 절대 쓸 수 없어요. 윈디로 해가지고 위도우 딜각을 못 보게 계속해서 물어줘야 됩니다. 다행이라면은 상대팀은 지금 라자거든요. 위도우 케어가 안 되는 탱커진이라서 그걸 이용해서 최대한 위도우 물고 늘어져야 됩니다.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라인하르트.
윈디가 계속 물어서 위도우 딜각 못하게 하고 그 상태로 위도우가 마무리하는 식으로 가야 돼요. 둠피스트나.
공격이 시작됩니다.
어, 위도우 뺐어요.
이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겐지. 겐둠 딜러 조합 좀 안 좋거든요. 겐둠은.
강화
제 뒤로 오세요.
그러니까 뭔가 지속들이 없어서 겐둠은 약간 좀 별로랄까? 겐지 정리되죠. 그렇죠? 튕겨내기 빼고 저렇게 앞에서 나대면 안 됐어요. 위도우가 있는 상태여서 바로 와! 그렇죠. 이래서 위도우 맵이라는 거예요. 여기가. 봤죠? 위도우를 물러가기가 진짜 힘든 맵이에요. 이 맵이.
강화 중.
그러니까 윈스턴 못 봤죠? 이거 혼자 뛰면 안 돼요. 기다렸다가 디바하고 같이 물고 늘어지는지 둠피를 데려가서 물어야 됩니다. 혼자서는 못 죽입니다. 어차피 윈스턴 혼자서 위도우 물고 늘어지면은 메르시 바로 달려와서 케어해주기 때문에 이도저도 안 돼요.
전투는 계속됩니다.
최대한 기다려야 됩니다. 안 걸리게. 가죠? 일단 위도우 저지하려는 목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잡으려는 게 아니고 위도우 딜각을, 와, 윈스턴 뛸 때 뒤로 점프하는 거. 헤드각 안 졸라고 뒤도는 판단. 힘들어요. 위도우 맵이라. 이래서 아누비스가 딜러 맵 괜히 이야기가 나오는 게 아니야.
궁극기가 준비됐어요.
특히 위도우, 위도우. 그러니까 다른 딜러는 다 이제 고만고만 하는데 위도우가 여기 맵에서는 패왕입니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패왕. 힘들죠.
치료드리죠.
그렇죠. 뒤, 뒤도는 판단. 아, 윈스턴 둠피스트한테 마킹 당해서 지금 죽었거든요. 뒤 위도우 처리해야죠. 아, 빨대 꽂아. 그렇죠. 이게 문제예요. 물로 가면 빨대를 꽂아버립니다. 저게 진짜 엄청 크거든요.
비상탈출!
아, 이 마지막 드래곤볼 육공필패라고 하긴 하는데 일단 이제 이 궁극기, 많은 궁극기를 이용해서 최대한 뚫어내야 되거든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여기서 지면은, 궁 써서 지면은 졌다고 생각해야 돼. 둠피스트가 계속해서 흔들고 자르고 나쁘지 않아요.
당신의 아
궁 뺀다고 궁 뺀다고 생각하고, 그렇죠. 한번 져주고, 그렇죠. 궁 아끼는 판단 좋았습니다. 아마 랭커, 그러니까 탱커팀에서 오더를 내렸을 거야. 궁 아끼자, 궁 쓰지 말라고. 오!
찾아올게요.
이거 기회죠? 그렇죠. 못 살리게 압박해야죠.
영웅은 죽지 않아.
못 살리게 앞에 가서 위도우 시체 사수하면서 윈스턴 뛰고, 그렇죠.
대가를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게 기회예요. 와! 자포! 디바!
반가워요. 반가. 거점에 제 깃발이 솟는 중이에요.
위도가 너무 방심했어. 겐지 튕겨내기에 쏴서 잘린 게 정말 컸습니다. 제가 말했듯이 이 맵은 위도우 맵이라서 위도우가 잘리면 진짜 힘들어져요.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치유의 물결 가동.
그렇죠. 탱커의 차이가 저런 데서 느껴지는 거지. 위도우 죽자마자 바로 못 살리게 압박하는 저 판단. 윈스턴 바로 자르고, 그렇죠. 상대 윈스턴 무리한 거 바로 잘랐습니다. 상대 지금 탱커 조합이 개판이거든요. 라인 윈스턴은 약간 근본도 없는 조합이랄까 약간? 위도우 컷! 그렇죠. 위도우 짜으로 자른 것만으로도 마스터 딜러 할 거 다 했어요 솔직히. 일단 봉구가 계속해서 킬을 내는데, 어 봉구 삼 킬! 사 킬! 봉구 무리하면 안 돼요. 케어 받았기 때문에 빨리 빠져야 됩니다. 윈스턴, 그렇죠. 위도우 딜각 안 나오게 최대한 압박해주면서 밀어내고. 아, 근데 이거 살아나와야 돼요. 죽으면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궁! 그렇죠. 봉구 잘랐기 때문에 궁 써서 최대한 압박하고 아나 살려서 육 대오 한타. 라인 자르고 라인 자르고 해야죠. 명치한테 때리세요. 그렇죠.
영웅은 죽지 않아.
프리기트 배달해서 못 도망가게 못 도망가게 프리컷. 그렇죠. 탱커진 열어줬습니다. 이거 열어줬어요. 윈스턴 궁 비비고 겐지 용검!
영웅은 죽지 않아.
갈 곳을 어디였어? 위에, 그렇죠. 라인이라도 잘라야죠. 라인이라도. 그렇죠. 라인컷 일검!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둠피스트 잡아야 돼. 비빌 때 둠피스트가 정말 위협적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킬이 나오거든요. 둠피 잡아야 됩니다. 둠피! 아, 한 칸도 못 먹었어. 진짜 안 좋다. 딜러진이 너무 잘해. 딜러팀은.
강화 중.
나한테 관심 있어?
아, 일단 캐리력은 확실히 윈디보다는 라자가 높거든요. 근데 아마 라자를 들면은 상대 조합에 진짜 휘둘립니다. 라자를 들면 위도우를 견제할 수 있는 사람이 이제 둠피스트 하나인데 둠피는 못 믿었거든요, 솔직히. 고지대를 올라갈 수 있는 데가 한정적이기 때문에 둠피는 위도우를 견제하는데 좀 한계가 있어요. 이거 약간 좀 이게 좀 안 좋게 작용을 할 것 같은데 아마 지금 라자를 든 이유가 아 이거 딜러진 캐리보다는 이거 탱커진 캐리로 밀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러려면 라자를 꺼내야 된다. 그래서 라자를 꺼낸 것 같아요.
당신의 악마가
아, 일단 뒷라인 다 정리당했어요 지금. 지금 딜러가 끌려다니기 때문에 우리 탱커진이 캐리해야 된다. 그런 오도하에 지금 라자가 나온 것 같은데 이러면 위도우를 막을 수가 없어요. 위도우를.
잘했어요.
공버프 꽂아주고 이렇게 위도우 케어해주면은 킬이 안 나올래야 안 나올 수가 없거든요.
남은 시간 육십 초.
둠피가 또 와! 둠피스트 제압!
아,
위도우 컷! 나 딜러진 저부터 죽긴 했는데 부활! 위도우 부활!
아,
이건 어쩔 수 없어. 살릴, 살릴 걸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막아야.
대가를 치르.
남은 시간
대가를 치르.
어, 이렇게 막을 내리나요? 이렇게 무너지나요?
남은 시간
공격력 증폭.
종료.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갈고리가 좀 미끄럽거든요.
안녕하세요.
그렇죠. 이 위도우 프리 딜각. 그렇죠. 와, 이게 정말 무서운 거예요. 물러오는 애들 그냥 뿌리치고 저렇게 프리 딜 우겨 넣어버리면은 상대 딜러진 힐러진 주눅이 들 수밖에 없거든요. 일단 둠피스트가 물러 들고 들어오긴 했는데, 아,
네.
힘들어. 하이패스 당한다. 하이패스 하이패스 당한다. 근데 이 맵은 질래야 질 수가 없어, 딜러팀이. 솔직히 말해서.
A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아까도 내가 얘기했듯이 이거는 사실상 어 거의 치트키 수준의 맵이기 때문에.
새로운 수비 지점 B 거점.
봉구, 와, 이걸 또 살아요, 봉구. 일단 최대한 오래 버텨줬습니다. 일단 디바호그. 아마 제가 봤을 때 호그를 든 이유는 상대 둠피스트를 확실하게 잡기 위해서, 견제하기 위해서.
치유의 물결 가동.
둠피스트 빠지니까 바로 호그 바 교체하러 가시죠. 그렇죠. 판단이 진짜 좋습니다. 둠피가 아무리 잘해도 호그 밥이기 때문에 좀 힘들거든요. 그렇죠. 판단 좋아요, 진짜. 둠피 빠지자마자 바로 윈스턴을 바꿔주는 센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자, 디바 자폭은 아무도 안 죽었어요.
영웅이 일어나세요.
윈스턴 죽으면 안 되죠. 윈스턴 살기만 해야 돼, 일단은. 그렇죠. 라인 급발진이에요. 급발진 받아 먹어야죠. 그렇죠. 시메트라? 봉구 지금 이겼다고 방심하나요 지금?
도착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하다가 지면은 이제 블루팀에 이완용 되는 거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순간이동기 가동.
순간이동기. 와, 제가 봤을 때 아무 생각 없이 고른 것 같거든요? 시메트라가 아니라 젠메트라예요. 젠메트라. 그냥 놀라고 꺼냈어요 지금.
이게 제일 보호할
그렇죠. 정신 차렸죠 지금. 빨리 꺼내야죠. 예, 맞습니다. 꺼내야 돼요.
나 불붙었어.
일단 이번에 조심해야 될 거는 자탄. 자탄을 어떻게든 막아야 돼요. 자탄을. 상대가 리퍼 둠피기 때문에 윈스턴 조심해야 됩니다. 순식간에 죽어요 진짜. 망치 제대로 장렬! 망치 장렬! 라 프리테!
대가를 치를 뿐.
와, 정리됩니다. 비비는데 상대 딜이 세서 못 버텨요.
방벽 생성.
끝났네 이건.
최고의 플레이.
탱커진이 고군분투해도 힘들어 힘들어.
영웅은 너프해 보시지.
두 명 동시 처치.
마지막 힘싸움 맵 할까요?